자, 리딩파워유형완성 이 강의 삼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The average person's belief about themselves. 자, 자기 자신에 대한 평균적 사람의 그런 신념, 믿음. 이게 주어네는 is in general, 일반적으로 flattering 한데, flattering 하면은 뭐 아첨한다라는 뜻이거든, 원래. 아첨하는 이란 뜻이야. 어, 아첨을 한다. 그럼 자기 자신한테 아첨을 하니까 좀 이상하잖아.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실질적 의미는 실제보다 돋보이다 이런 뜻이야. 실제보다 돋보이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이 단어 뜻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제보다는 돋보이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의 평균적인 사람보다는 내가 나아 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뭐 주제겠네, 이게. 그지? 주제가 될 거야. 자, 평균적인 사람들의 믿음은 나 평균보단 나. 얼마나 생긴 것 같아? 나 저 사람보단 나. 아니, 평균적인 건 내가 뭐 잘생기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지. A large majority of. 자, a majority of 하면 대다수란 뜻이야. Of public belief. 자, the public은 사람이지. 사람들의 대다수인 사람들은, 그러니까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believe that, that 이하라고 믿는데 they are more intelligent, 더 똑똑하다. fair-minded, 더 공정하다. Better describer, 더 설명을 잘한다. And 그리고 less prejudiced. 자, prejudiced 하면 뜻입니까? 편파적인 이런 뜻이 덜 편파적이다. Than 누구보다? The average person, 평균적인 사람보다. 자, intelligent 하면 지적인, fair-minded 공정한 마음. 아니면 describer 하면 설명을 잘하는, 설명 잘하는 뜻인데 더 나은 설명자는 설명을 더 잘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지. 자, 뭐 a majority 하면 다양한 이란 뜻이고, 아, 미안합니다. 대다수. 대다수. This is as true for. 자, is true of 하면 무엇 무엇에도 적용이 되다 라는 의미입니다. 무엇 무엇에도 적용이다. 자, as니까 누구에게도 라는 뜻이야. 자, 그럼 as 뭐 여기서 as, as 이렇게 가는 게 낫겠지. as, as. 그럼 뒤에 있는 만큼 일반적인 그런 사람들에게도 적용이 되어지더라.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일반 대중에도 적용되겠더라. 누구만큼이나 it is of university students and their professors. 자, 누구 하는 거? 대학의 학생들과 그들의 교수님한테도 적용되듯이. 여기서 it is of까지만 썼는데 여기 true가 생략됐다고 봐야 돼. 적용되는 만큼이나 일반적인 대중에도 역시나 적용이 되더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럼 지금 여기서는 지금 아, 사실 알고 보면은 뭐 일반적인 사람들도 그렇다라고 하는 건데 이, 이 university student나 아니면 그 교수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조금 배운 사람들이잖아. 근데 속된 말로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도 뭐 그런 우울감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지. 객관적이지 못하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The set of the belief, 이러한 일련의, 자, 일련의 믿음은, 자, 이러한 일련의 믿음이라는 것이 앞에서 나타나고 내가 평균보다 나라는 것이지. Is known as 알려져 있다. Lake Wagon이라고 해요. Wagon이라고 알려져 있다는 거야. 자, 어, 그래서 Lake Wobegon, Wobegon은 무슨 뜻이냐면 이거 호, 이 호수도 호수, 웨비곤 호수라는 곳이야. Effect라고, 어, 효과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근데 콤마, after the fictional community in the story, 이야기에서, 근데 어떤 이야기? by Gareth Callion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이야기에서 가상적인 그러한 커뮤니티가, 가상적인 그러한 동네가 공동체를 after를 한 거지. After는 무엇 무엇을 따라하라는 뜻이지. 를 만든 거야. 근데 그곳에서는 where이 다시 설명하는데 all the children, 모든 아이들이 are above average, 평균 이상이더라. 근데 아이들이 모든 아이들이 평균 이상인 그러한 동네, 그런 fictionally 어 fictional 어, 커뮤니티니까 뭐 가상의 공간이야. 그러니까 이야기 속에 나타나는 그런 가상의 공간을 따라가지고 웨비곤 호수라고 효과라고 하는 말로 얘기를 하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웨비곤 호수 뭐라고? 자신이 평균보다 더 낫다. 사실 오류지 뭐. 자, again 다시 한 번 더. A survey of high school senior in 유에스에이, 미국에 있는, 자, 시니어 하면은 졸업반 학생이지. 고등학교 졸업반 학생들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설문조사는 found that that 이하를 하게 됐는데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얘네들의 칠십 퍼센트는 thought 생각했지. that 이하라고 생각을 했어. 뭐라고 생각했냐? 그들은 had 가지고 있대. Above average leadership qualities. 자, 뭐라는 거? 자, 평균보다 높은 그러한 리더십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대. And 그리고 이 퍼센트만이 believe 믿었지, that 이하라고. 그들이 were below. 자, 여기서 below는 아, they는 당연히 이십 퍼센트를 얘기하는 거고 평균 이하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야. And 그리고 of university professors 중에서, 자, 대학교 뭐 교수들 중에서 구십사 퍼센트는 thought 생각을 했지. that 이하라고 생각을 했대. They, 그들이 were better at their jobs. 그들의 직업에 있어서 더 잘한다. 그러니까 일을 더 잘한다는 것이 뭐보다 than their average colleagues. 그들의 평균적인 동료들보다 일을 더 잘한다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자신의 실제 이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자신을 실제 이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라는 내용이 되겠지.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소재가는 뭐겠어? 실제 이상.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라고 하는 것은 평균이라고 하는 말이지. 평균 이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더라.
소재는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주제문 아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주제문에 대한 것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어법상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belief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죠. 자, flattering 어, 뭐 이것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a majority of는요, 대다수란 뜻이 되고요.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비교를 다 하고 있잖아. 비교. 비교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than이라고 하는 것으로 비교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여기서는 지금 as as 이것이 중요할 것 같긴 한데 as true of 하고 이 true가 지금 여기서 생략됐다라는 거. 그래서 의미적으로 해석을 잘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be known as 무엇 무엇으로 알려져 있다. after 여기서는 무엇 무엇을 따라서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콤마하고 where는 관계 부사로서 앞에 있는 fictional community가 어떠한 곳인지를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는 뭐 문법적으로는 크게 어려운 것은 없고요. 다만 각각 가리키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그렇게 어렵진 않죠. be better at 하면은 무엇 무엇을 더 잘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 어, 가장 짧았네요.